회의를 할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하느냐, 아니면은 뭐 단순한 거 사이클 자전거라도 한 대 갖다 놓고 하는 게 필요하냐, 그런 니즈를 잘 충족해서 만들다면은 굉장히 좋은 테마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주민 개선 교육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외부인에 대한 배척, 누구나 뭐 막상 들어와서 하면은 주민과의 갈등으로 갈등으로 인해서 결국 떠나버리고 원상태로 회복되고 계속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는데, 주민들에게 결국 받아들이는 것이 어, 여러분들, 주민 여러분들 살 길이다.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개선 교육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는데, 요새 당근 앱 안 써보신 분들 모르는 사람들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지 빈집만 만들어 놨다고 해서, 빈집이 있다고 해서 사람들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 개념으로 접근을 해봤습니다. 어떤 데는요, 가면은 사람들 외로워서 죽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살아남는 어떤 집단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화 당근 앱 개발하는데 돈도 얼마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학생들 공모전 아이디어 이런 거 하면은 정말 참신한 아이디어로 이런 것들 짧은 시간 내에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자체 내에서 어, 이런 문화 당근 앱을 만들어서 지역과의 단순한 빈집이 그냥 이제 빈집 만들었다 활용해라가 아니라 수요 공급을 조절하는 굉장히 중요한 플랫폼으로 활성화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최종 보고 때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
찍겠습니다.
파이팅 해야 되네요.
한번 화이팅 한번 하시겠습니까? 네.
이거 한번 합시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어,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사- 찍겠습니다. 앞에 와주세요.
사랑합니다, 이번에는.
아, 네, 그럼 손하트 한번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봉산마을 사랑합니다. 봉산마을 너무 좋다.